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하늘입니다. 박하사탐에 들어오면 항상 나오던 우리 인트로가 아니라 처음 보는 영상 때문에 좀 깜짝 놀라셨죠? 앞에서 보신 영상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 강의 시작 시마다 나오는 이력 중에 좀 자세히 보시면은 여러 가지 줄이 이렇게 있죠. 그 중에 이음에듀테인먼트 대표이사라는 직책이 나옵니다. 사실 제가 한국사 강의도 하고 있지만 이음에듀테인먼트에서 지자체, 기업, 그리고 우리 국방부 군인들 대상으로 인문학 강연과 배우들의 콘서트를 비롯한 공연 사업을 운영하고 있어요. 저희 회사가 궁금하시다면 이 밑에 나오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전주문화재단에서 주관하는 대한동문만세라는 프로그램을 저희 법인이 주최하면서 비대면 라이브 힐링 콘서트를 준비했습니다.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오늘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전주 시민분들의 문화생활을 위해 준비한 프로그램이지만 최근 코로나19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고 태풍까지 올라오면서 야외 활동을 일절 못하고 계시는 우리 전 국민분들께도 힐링이 되실 수 있게끔 저희 유튜브 박하사탐 채널에서 라이브 공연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전주문화재단의 이 대한동문만세 프로그램에서는 뮤지컬 배우 두 분이 준비한 힐링 콘서트에서 여러분의 채팅 참여로 신청곡을 받기도 하고 수준 높은 뮤지컬 노래를 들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이어지는 전주에서 활동하는 밴드분들의 신나는 연주가 이어집니다. 어떤 분들이 나오실지는 실시간으로 참여하셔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선 이야기 안 할게요, 제가. 일시는 9월 5일 토요일 오후 5시부터 6시 반까지 진행됩니다. 태풍이 올라오고 있으니 대부분 이제 가정에 계실 텐데 참여하셔서 웃을 일이 없는 요즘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시간이니까 많은 참여를 하심으로써 힐링이 되는 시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9월 5일 토요일 5시에 박하사탐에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